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엄마께서 시험을 보신다며 몇 달째 야근을 하고 계신다. 방금 말씀을 보고 내가 엄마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다. 숙제와 온라인 학습을 꾸준히 하는 것이 엄마를 도와주는 것이다. 하나님, 예수 동행일기를 매일 쓰고 말씀을 배워가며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착한 어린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